이렇게 검게 나오는 반응은 피로하다, 세포들의 피로 물질이 조금 있다. 박사님에게 도움되는 칼라 테라피를 해볼까요?
하고 난 다음에 그린색 아로마를 발라주셨는데 그 이유는 뭘까요?
아주 극소수의 일부 검은색이 나와서 아, 이럴 땐 밝은 그린 에너지가 좀 더 필요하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서 그린색을 권했습니다.
음. 음. 예.
박사님이 가지고 있는 보틀 컬러를 보니까 다 예쁜 색을 유지하고 있는데 얘가 색깔이 변했어요.
음. 네. 얘만. 그쵸.
왜 이렇게 바뀌었을까요? 처음에 이 색깔이었을 텐데 그린색이 사라지고 이상한 색이 좀 됐죠.
네. 카키로 바뀌었네요.
그 칼라 어디로 갔을까요?
음. 제가 다 흡수한 거죠.
역시 네, 이게 참 놀라운 공명이라고 하는 효과인데 나에게 필요한 컬러를 이렇게 빨아들여서 의상으로, 옷으로 입거나 주변에 있는 컬러 에너지를 흡수해서 내 에너지장으로 충전하는 게 우리 생명체의 공명 현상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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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화장품처럼 내게 필요한 컬러가 있을 때 선택해서 발라주시고 그러면 에너지를 충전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음. 음. 아. 예.
좋은 아로마로 일단 활력을 주는 오렌지 에센셜 오일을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음. 네. 음. 너무 냄새 좋아요.
네, <laughs> 저도 좋아해요.
네.
이게 활기가 필요하고 활력이 필요할 때 많이 사용하는 에센셜 오일인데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진짜 좋아해요. 네. 음. 맞아요. 마음을 행복하게 해주고. 음. 네.
아로마의 향기를 계속 느끼시면서 네, 자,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음. 음.
굉장히 빠르게 반응이 나타나는 게 에센셜 오일이에요.
음.
뇌 세포의 후각을 통해서 직접 뇌신경으로 전달되기 때문에 오라의 변화도 이렇게 <laughs> 와!
음. 아.
너무 많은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그쵸.
네.
완전 인디고로 바뀌었네요.
네네.
음.
박사님 연결선이 환하게 연결된 것도 보이시죠?
음. 음. 네.
네.
음.
세포들이 지금 이렇게 반응하고 있다.
음. 음. 진짜 제가 오감 테라피를 쓰면서 저는 시각을 늘 강의하던 사람이니까 시각이 제일 오감 중에서 첫째다라고 생각했는데 이 오감 테라피를 쓰면서 후각이 가장 인체의 감각 중에서 빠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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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 후각의 발달이 치매하고 매우 관계가 있다는 연구들도 굉장히 많아요.
이거 진짜 대단한데요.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첫째가 후각 테스트.
제가 치매의 위험도가 높은 군들을 아로마 테스트를 해보니까 박사님처럼 반응하지 않아요.
음. 음. 네. 이렇게 빨리 반응 못해요. 그러니까 맞아.
시간이 걸려요.
냄새를 잊어버린다는 건 이 두뇌 안에서 치매의 진행이 돼 있다라고 이꼬르라고 느끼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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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저도 매번 느껴요.
네네. 예.
박사님은 이렇게 살짝 좋아하니까 오라가 바뀌는데 이게 세포 나이가 좀 들고 세포의 시냅스 운동이 안 일어나는 경우는 아로마로 아무리 자극을 해도 세포에서 반응을 하지 않으니까 오라가 변하지 않아요.
네네. 맞아, 맞아. 그래서 제일 쉬운 건 할머니들이 익숙하게 맡으시는 냄새들 있죠.
네. 네, 네.
된장찌개 냄새, 김치찌개 냄새, 그다음에 커피 냄새, 이렇게 우리가 일상으로 아주 익숙했던 냄새를 다시 코끝으로 재현하는 거.
아, 네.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요.
아, 그런 거군요.
네네. 그렇게 해서 다시 냄새를 확인하고 냄새를 익숙하게 하면서 특수한 이런 좋은 향기를 가까이 하면서 코를 예민하게 만드는 거죠.
아, 네.
그러면 요 두뇌 안에서 무뎌졌던 그런 감각들이 한 겹씩 한 겹씩 이렇게 벗겨지면서 세포는 죽지 않은 이상 새로워져요.
아, 너무 좋은 말씀이시네요.
그래서 아주 이렇게 많이 진행한 사람들은 의사나 병원 또 약사, 대체의학자의 도움을 받아야 되지만 이렇게 우리 아직 건강하고 조금 노화는 됐으나 쓸만한 <laughs> 아직은 쓸만한 사람들은 이렇게 자기가 후각 테스트로만도 내가 진짜 진행하는 거야?
네. 음,
나 큰일 났네. 냄새가 무뎌졌어? 나 꽃향기 옛날에 너무 장미향, 뭐 라일락향 예민하게 맡았는데 어머 젊은 사람들은 저렇게 좋다고 쿵쿵 다는데 어머 나는 이렇게 예민하게 코에 안 느껴져 이러면 살짝 적신호로 본인이 알고.
음. 네.
예, 예.
박사님, 그건 제 연구하고 너무 일치해요.
그래요?
제가 우울증이나 치매 위험군에 실험을 해보면 향기를 맡지 못하세요.
아, 네. 와우.
그리고 박사님께서 오감 테라피는 개인 맞춤형이 중요하다라고 늘 말씀하셨잖아요.
네네. 예.
제가 오라를 통해서 연구했을 때 같은 칼라인데 어떤 사람에게는 도움이 되지만 어떤 사람에겐 다른 칼라가 도움이 되고 아로마도 마찬가지로 어떤 사람에게는 정말 도움이 되고 시냅스 활동을 활발하게 해주고 뇌신경을 자극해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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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오라 금방 바뀌겠네요.
그런데 어떤 사람에게는 반응이 나타나지 않고 그래서 사람마다 자기에게 꼭 필요한 어떤 시그널이 오감의 감각 시그널이 다르다라고 하는 박사님의 생각들이 저희 오라 임상 결과하고 너무 일치하는 거예요.
예. 무디고. 예. 네네. 맞아요.
저는 그 부분이 참 네, 앞으로도 이런 맞춤형, 개인에게 맞는 맞춤형 서비스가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신기하네요. 네네. 그래서 저는 대국민 서비스라고 생각합니다.
네, 박사님의 오감 테라피가 좀 더 많이 알려져야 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식의 대국민 서비스. 각 사람마다 좋아하는 게 다르고 몰입하는 몰입도도 다를 것이고 취미 활동도 다를 것이기 때문에 더욱 그렇습니다.
네.
신기하고 재미있는 우리 오라 장비를 통해서 또 이렇게 귀한 오라 강의 정말 간단하게라도 이렇게 잘 소개해 주시고 before after 저도 기분이 너무 좋고요. 또 우리 교수님 앞으로도 이 before after 오감 테라피 다른 뭐 마신다든지 먹는다든지 또 입어본다든지 노래를 들어본다든지 이러면서 우리 before after 이렇게 바뀌는 거 또 시연을 또 할 텐데 그때도 또 와주실 거죠?
당연히요.
<laughs> 예.
언제든지 박사님과 함께 임상을 많이 해보고 싶습니다.
오늘 네, 오늘 너무 귀한 발걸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